어, 하노이탑 영재학교 예상 문제 두 번째 편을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먼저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. 기둥이 세 개인 하노이탑에서 기둥 A에 쌓여있는 여섯 개의 원판을 기둥 C로 옮기는 최소 이동 횟수는 이의 육 승 마이너스 일, 음, 즉 육십삼입니다. 이동 횟수가 이십일 회, 그 다음에 오십사 회에 이동한 원판은 몇 번 원판일까요? 크기가 작은 원판부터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이라면요. 어, 맨 위에 있는 것이 일 번이 되겠죠. 맨 아래에 있는 것이 육 번 원판입니다. 자, 동영상 멈춤을 누르시고 오 분 안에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. 자, 힌트는, 어, 최소 이동 횟수를 이진법으로 표현하고 규칙을 찾아보는 겁니다. 자, 여기서는 하노이탑 네 번째 편 이진법을 이용한 원판의 이동규칙 탐구를 이 동영상을 꼭 보시고요. 어, 이 동영상에 하노이탑의 최소 이동 횟수, 원판의 최소 이동 횟수와 이진법 표현과의 관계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결론을 설명해 드리자면 이진법을 이용한 원판의 이동규칙 탐구예요. 이십일 회 때 움직이는 원판은 이십일을 이진법으로 표현하게 되면 어, 뭐 십육 더하기 사 더하기 일이니까 뭐 일 곱하기 이의 사 승, 영 곱하기 이의 삼 승, 일 곱하기 이의 제곱, 영 곱하기 이 플러스 일이죠. 그래서 일, 영, 일, 영, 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때 오른쪽 끝에 자리, 일 위 자리부터 영이 아닌 수가 몇 번째 오느냐가 중요한데요. 첫 번째 오면 일 번 원판이 움직인 것입니다. 자, 오십사도 마찬가지예요. 이진법으로 표현하면 삼십이 더하기 십육 더하기 사 더하기 이거든요. 그래서 이진법으로 표현하면 일, 일, 영, 일, 일, 영이 됩니다. 일의 자리에는 영이고요. 처음으로 이의 자리에서 영이 아닌 일이 나왔죠. 그러니까 일 번 원판이 아니라 이 번 원판이 움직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원리만 알면 간단하지만 이러한 원리, 그러니까 이진법과 최소이동 횟수의 관계를 모르면 풀 수 없는 문제입니다. 어, 하노이탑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인터넷 교보문고에서 하노이탑 그리고 변형 하노이탑을 구매해서 확인해 주시고요. 수학에 대한 모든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. 구독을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